팔월 이십칠일 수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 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큐티인책 본문은 에베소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이고요. 제가 읽을 말씀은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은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모두가 즐기는 음행, 더러운 것, 탐욕이라는 제목으로 큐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을 시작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바울은 계속해서 그러므로의 삶에 대한 실천을 이야기하는데요. 크게 두 가지를 이야기해보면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는 것, 그리고 더러운 것을 이름조차 부르지 않는 성도의 삶을 이야기합니다. 먼저 하나님을 본받는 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본다면 바울은 이 부분을 가지고 어떻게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느냐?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우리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던 말 아닙니까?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하는 것 다 알지요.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의 사랑 안에서 사랑을 행하며 함께합니다. 이해해주고요, 손잡아주고요, 내가 가진 것도 나눠주는 그런 사랑을 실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는 사랑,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사랑이 맞나요? 조금 더 말하자면 교회 밖이나 안에서 사람들에게 사랑으로 대하시며 사랑으로 받아주고 있는데 그 사랑이 정말로 성경에서 말한 그 사랑이 맞습니까? 사실 우린 이 부분도요, 어제 말씀과 같이 모호하게 생각합니다. 어디까지 해야 사랑일까? 어떻게 해야 사랑인 걸까? 바울은 이 부분에 대해서도요, 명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바울이 이야기하는 우리가 하나님을 본받는 자로서 누군가를 사랑하고요, 사랑 안에서 행해야 되는 것, 곧 사랑의 기준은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이 기준이 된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기억이 나지 않는데요. 드라마의 한 장면 같습니다. 누군가를 돕고 누군가를 사랑하려면 먼저 자기를 돌보고 먼저 자기를 채워라. 빈 컵에 물을 가득 채우고 그 넘치는 것으로 다른 사람을 채워야 한다라는 말을 합니다.
먼저 자신을 채워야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쩌면 이게 세상에서 말하는 우리가 해야 되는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도요, 누군가를 사랑할 때 그 사랑이라는 기준이 내가 됩니다. 내가 섭섭하면 안 되고요. 내가 불편해도 안 됩니다. 내가 어려워도 안 되고요. 내가 먼저 충분하게 기쁘고 행복하고 즐거울 때 충분히 가지고 누리고 배부르고 나서 누군가를 바라보고 손 내밀고 나눠주는 것, 그러한 사랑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바울이 말하는 사랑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내가 아니라, 내가 생각한 어느 정도의 사랑이 아니라 명확하게 말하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바울은요, 이것에 대해서 더 명확하게 이야기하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버린 향기로운 제물, 희생의 제물로서의 사랑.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하는 사랑의 기준이 되는 것이지요. 그렇게 우리가 행해야 되는 사랑의 기준은 내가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께 받은 사랑이어야 합니다. 저의 사랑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늘 기준이 저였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갑자기 베드로가 예수님께 물었던 장면이 탁 떠올랐거든요. 예수님, 용서를 몇 번 정도 하면 될까요? 이 질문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하죠. 세 번 정도 용서를 하면 될까요? 그 당시에 한 번 용서하는 것도 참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지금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제대로 한 번이라도 누군가를 용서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한 용서는 용서가 아니라 그냥 넘겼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생각날 때 분명히 지나갔고 분명히 난 용서했다고 이젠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문득문득 떠오를 때마다 쓰라리고 화도 나고 속상한 것, 그리고 그것 때문에 더 큰 싸움이 일어나는 것. 그러니까 이거는 용서가 아니라 그냥 넘어가는 것이죠.
여러분, 한 번 용서하는 것도 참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이야기한 상황은요, 율법과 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동해보복법이죠. 누군가 나를 해한다면 용서가 아니라 그 사람도 동일하게 해야 한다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예전에 제가 대학부 때요, 유대인이 교회에 와서 질문을 주고받는 큐 앤 에이 시간이 있었는데요. 한 친구가 영어로 유창하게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사이에서 일어나는 전쟁 이 부분에 대해서 물어보는 것이죠. 성경의 정신과 반대되는 것 아니냐, 왜 자꾸 싸우냐, 용서해야 되는 것 아니냐라고 했을 때 저는 그 유대인의 대답이 굉장히 저한테 충격이었거든요. 단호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유대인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의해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동해보복법이라는 말씀을 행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얼마나 충격적이었는지 모릅니다. 지금도 그런데 베드로의 마음은 어떠했겠습니까? 한 번 용서도 아닌 세 번 용서한다는 것. 굉장한 결심이고 결단이며 대단한 것이죠. 이게 베드로의 용서에 대한 기준이었습니다. 베드로 입장에서는 한 번뿐만 아니라 세 번 정도라고 이야기했으니 진짜 나 많이 용서하는 것, 예수님도 아마 이건 인정이다 라고 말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무엇이라 말합니까? 베드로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용서의 기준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일흔 번, 일곱 번이라도 용서해라. 여러분, 솔직히 예수님의 사랑이 어떻게 나의 사랑의 기준이 되겠습니까? 어제 나눴던 것처럼 성령이 임해야지만, 도와주셔야지만 가능하지요. 그러나 예수님이요, 베드로가 할 수 있어서 가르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할 수 없지만, 자신의 힘으로는 절대 할 수 없지만 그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것, 그래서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는 것, 어제 미워했지만 다시 오늘 용서해 보려고 하는 것. 왜? 용서의 기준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용서가 기준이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저도 늘 제 감정, 제 상황, 제 여건을 보고 남은 것으로 사랑했던 것 같습니다. 때론 베드로처럼 나도 용서 세 번, 이 정도면 엄청나겠지라는 어리석은 마음으로 나 이 정도로 너희를 사랑한다라고 생각했던 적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시 사랑의 기준을 바꾸려고 합니다. 제가 아니라 저의 마음과 상황의 여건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사랑하는 것.
바로 이것이 사랑의 기준임을 다시 생각하고 다짐합니다. 설령 내가 그렇게 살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추구해야 할 사랑은요, 다 채우고 남는 사랑이 아니라 다 주고도 더 주고 싶은 사랑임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삼 절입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아멘. 하나님 본받는 자의 삶은요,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을 이름조차도 부르지 않는 것이 마땅하며 합당한 삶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요, 이 당시 음행, 온갖 더러운 것, 그리고 탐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했고요. 이 편지를 읽는 사람들도요, 바울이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읽는 지금 이십일 세기 사는 우리는요, 음행과 더러운 것과 탐욕에 대해서요, 굉장히 모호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모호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이 나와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요, 오늘 이 당시 바울이 말하고자 했던 것이 무엇인지 적나라하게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음행, 무엇입니까? 모든 결혼 관계를 넘어선 성적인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음행, 모든 결혼 관계를 넘어선, 그러니까 결혼 관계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 결혼 관계를 넘어선 성적인 어떠한 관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당시 에베소 지역에서 신전에 있는 여사제와 몸을 파는 여성들과 성적 행위를 해야 신과 교제할 수 있다라고 믿었기 때문에 일반적인 사람들이요, 결혼관계를 넘어선 결혼관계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신전 매춘을 즐비하게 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당시 이러한 것들이 불법이 아니라 모두가 그렇게 행했고 그렇게 하는 것이 이상하다고 여겨지지 않는 문화 속에서 그곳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사람들의 삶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단순히 더럽다, 음행이다, 죄다라고 생각했을까요? 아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 생각에는 엄청난 도전이자 유혹이며 모두가 다 하는데 라는 생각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곳을 향하여 달려갔기 때문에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더러운 것, 당시 불결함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성적, 문화적, 정서적 모든 부분에서의 타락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 당시 술자리, 연회장, 극장에서는요, 외설적 공연과 성적인 농담과 유희가 넘쳐났다고 합니다.
탐욕, 돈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죠. 끊임없는 소유욕, 아무리 소유해도 멈춰지지 않는, 아무리 쾌락을 즐겨도 더 강한 쾌락을 위해서 그것을 요구하는 것, 그것을 얻기 위해 발버둥 치는 것, 이것이 탐욕이죠. 그 당시 사람들에게 음행과 더러운 것과 탐욕은요, 이러한 것들입니다. 사랑하는 뉴송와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음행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음행은, 더러운 것은, 탐욕은 무엇입니까? 여전히 여러분들과 상관없는 이야기입니까? 바울은요, 모두가 다 하기에, 그 당시 문화이기에, 불법이 아니기에 행해지는 모든 것들 앞에서 부러워하고 몰래하고 싶고 따라가고 싶어하는 자들에게 강력하게 외치는 것이죠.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다. 여러분, 아니 저를 포함해서요. 우리의 음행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더러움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탐욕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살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대로 살면요, 그 삶에는 거룩은 없습니다. 거룩한 거절, 거룩한 발버둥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 우리의 인생, 정말 우리의 인생, 하나님을 본받는 아름다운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사랑, 말만인 사랑, 나의 상황에 맞는 사랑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 이것이 나의 사랑의 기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내 삶 가운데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내 삶의 자리에서 이 더러운 것들을 벗어버리는, 멈추는, 돌이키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